먹거리가 풍성한 가을이지만 치솟는 물가 때문에 우리의 소비 심리는 벌써 겨울을 맞이한 듯 잔뜩 웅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먹고 싶은 가을 제철 음식을 생각하면 지갑을 열까 말까 고민하게 되죠. 때문에 최근 소비자들 사이에서 떠오르는 단어가 바로 가성비. 그래서 오늘은 지갑 사정 걱정하지 않고 맘 편히 실컷 먹을 수 있는 곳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가을하면 떠오르는 해산물, 전어, 새우, 갈치, 그리고 꽃게. 특히 가장 인기 좋은 가을 꽃게는 먹고 싶긴 하지만 가격이 좀 부담되는 편이죠. 말이 나온 김에 꽃게가 요즘 얼마씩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차, 가을은 숫게인 거 다들 아시죠? 바다도 살찌는 가을답게 다채로운 해산물이 가득 나왔다는 요즘. 어디 얼마나 많이 나왔나 살펴볼까요? 소라, 전복, 오징어, 각종 해산물이 가득한데요. 그래도 역시 제철 맞은 전어와 새우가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자, 그나저나 우리 꽃게 가격은?
18,000원, 2만 원, 25,000원. 크기별로.
숫게가 크기별로 킬로당 18,000원에서 25,000원까지. 확실히 꽃게는 맛있지만 가격은 역시 부담되는 식재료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꽃게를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떨까요? 수산시장에서 차로 10여 분 거리에 있는 이곳. 이 동네에서 아주 유명하고 가성비 좋은 꽃게 전문점이라는데요. 어디 보자, 손님들이 뭘 먹고 계시나 봤더니 어라, 이거 돼지갈비 아닌가요? 달콤하고 적당히 짠맛이 가미된 양념 돼지갈비. 슴슴한 쌀밥과 잘 어울려 한국인이라면 대부분 좋아하는 음식이죠. 그나저나 여기 꽃게 전문점이라고 들었는데 꽃게는 어디 있는 거죠? 아, 꽃게 여기 있네요. 누가 봐도 이건 딱 간장게장이죠. 대한민국 대표 밥도둑 간장게장, 그리고 양념게장. 속이 꽉 찬 것을 보아하니 가을 숫게가 확실해 보입니다. 게장 등장과 함께 테이블 분위기는 한껏 달아오르고 단짠단짠 밥도둑 간장게장 살을 쓱 발라서 밥에 슥슥 비벼 먹어봅시다. 아, 정말 맛있겠다.
간장게장의 질소냐, 매콤한 양념게장도 인기. 여기저기서 쪽쪽 게살 빨아먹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하나도 안 비리고 너무 맛있어요.
일단 굉장히 양념이 잘 배어 있고 밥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쑥쑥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한 손엔 게장, 한 손엔 숟가락 장전. 쌀밥 넣고 게장 넣고 무한 반복. 그나저나 꽃게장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좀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세요. 아이고, 결국 개눈 감추듯 사라진 꽃게장.
사장님, 여기 게장 좀 더 주십시오.
우리 손님들 오늘 날 잡으셨나요? 이 비싼 꽃게장을 망설임 없이 추가 주문합니다.
근데 여기는 간장게장이나 양념게장이랑 돼지갈비, 숯불갈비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부담이 가진 않아요.
방금 뭐라 하셨나요? 꽃게장이랑 또 뭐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고요? 벽에 붙은 메뉴판을 확인해보니 게장과 숯불갈비가 무한 리필! 잠시만요. 지금 킬로그램에 25,000원 하는 꽃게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 맞죠? 꽃게와 더불어 돼지갈비까지 무한으로 공급되는 가성비 맛집. 이런 곳에 꼭 있는 셀프바를 가보니 각종 쌈채소와 소스 그리고 생고기까지 있습니다. 단짠단짠한 음식에 빼놓을 수 없는 솥밥까지 제공된다고요? 아니, 여기 사장님 누구신지 몰라도 남는 게 있답니까?
물가도 너무너무 비싼데 무한리필인 줄 모르게 게장 너무 맛있고 싱싱하고 또 살이 너무 많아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 돼지갈비, 삼겹살, 목살이 너무 부드럽고 신선하고 너무 좋았고요. 특히 그 게장, 간장게장하고 와 양념게장이 너무 부드럽고 정말 알이 꽉 차 있고 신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가성비의 비결 지금부터 파헤쳐봅니다. 사장님 나와주세요.
첫 번째, 고객님들께서는 셀프바를 이용하시고 와이프랑 둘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인건비를 절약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식당의 첫 번째 비결. 셀프바와 부부 운영으로 인건비 절약. 셀프바가 있기 때문에 서빙 직원을 두지 않아도 되고 부부가 함께 일하기 때문에 나가는 인건비를 최소화시킬 수 있었답니다. 힘든 장사지만 부부가 늘 함께 사랑으로 극복한다는군요. 그런데 인건비 좀 아꼈다고 이 정도 가성비를 유지하기 힘들 것 같아 보이는데요. 뭔가 더 비결이 있는 거죠.
두 번째, 음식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손수 만들면은 시간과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질 좋은 기성품을 사용해서 제가 추가로 양념을 더 해가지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식당의 두 번째 비결, 기성품 양념 사용.
깊은 맛을 내야 하는 돼지갈비와 꽃게장의 양념을 직접 만들려면 재료 구매와 손질, 그리고 만드는 시간과 노동력이 엄청 소모된다는데요. 하지만 기성품 양념에 사장님만의 비법 레시피만 얹어주면 장사 준비는 단 10분 만에 끝!
돼지갈비 양념에, 시판 양념에 저희가 배즙을 더 내가지고 단맛을 더 추가하는 겁니다.
이렇게 만든 양념은 더 부드럽고 깊은 맛을 내기 위해 하루 정도 숙성해서 사용한다는데요. 숙성된 양념에 이제 고기를 넣을 차례. 여기에도 맛의 비법이 있다고 합니다.
고기는 1차 숙성을 먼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재놓고 2차 숙성을 또 합니다. 그래서 24시간이 지나면은 고객님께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 고기가 되겠죠.
잠시 후 가게로 뭔가 배달됩니다. 상자가 꽤 큰데요. 뭔가에서 자세히 보니 연평도에서 보낸 물건 같은데요. 뚜껑을 열어보니 오호, 이건 꽃게군요. 그 이름도 유명한 연평도 꽃게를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배송받는다는데요. 자칫 잘못하면 비린내가 심해지는 꽃게만큼은 이렇게 사장님께서 일일이 손질을 한답니다.
간장게장 같은 경우에는 기성품에 설탕과 물을 혼합하여서 당도와 염도를 맞춘 다음에 장을 담그고 있고요. 양념게장 같은 경우에는 청양고춧가루를 더 추가하여서 24시간 숙성을 해가지고 손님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맛 좋은 기성품 소스를 사용한다고 해도 아쉬운 부분이 있기 마련인데요. 그 아쉬운 부분은 사장님이 직접 채워 어느 집 부럽지 않은 게장의 맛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낄 수 있는 것은 다 아껴서 재료만큼은 모두 국내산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무한리필이라고 재료가 안 좋을 거란 편견을 깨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자, 간장이냐 양념이냐 고민하지 말고 이젠 무한으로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비결은 아니지만은 2층에서 매장을 하다 보니까 임대료 부분에서 세이브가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무한리필로 제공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식당의 마지막 비결, 1층보다는 2층. 사실 식당이면 1층이 유리한데 소문만 나면 2층이든 3층이든 상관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사장님의 창업 전략 덕분에 최고 수혜자가 된 건 바로 손님들. 국내산 돼지갈비와 연평도 꽃게장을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건 상상만 해도 참 행복한 일이겠네요.
알들도 좋고 또 가마솥밥까지 있어서 더욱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우, 가성비 최고고요. 간장게장, 갈비 다 맛있습니다. 최고입니다. 무한리필.
누군가 지갑 사정이 어려워 마음껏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는 이가 있다면 감히 이곳으로 오라 말하고 싶소. 연평도 꽃게와 국내산 숯불 돼지로 만든 단짠단짠한 상이 무한, 기쁠 열, 나팔라, 즐길 개. 너무 기쁜 나머지 나팔을 불며 마음껏 즐긴다 하여. 힘들어도 할 수 있을 때까지 무한리필을 고집하겠다는 사장님 부부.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동네 분들이 됐든 멀리 계시는 인천 시민분들이 됐든 다 오셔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배불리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지갑 한번 열기 부담되는 요즘. 사랑이 넘치는 부부가 아낌없이 전하는 단짠단짠 무한의 맛. 손님들께 무한으로 베푼 만큼 앞으로도 두 분도 좋은 일만 무한으로 일어나길 바랄게요.